안녕하세요, 풍신입니다. 오늘은 개그맨 김구라 씨 사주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경술년 개띠해에 태어났고요. 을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병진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어, 시간은 계사시입니다. 방송에서 얼마 전에 시간까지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풀이를 해보는 건데요. 음, 사주로 볼 때 유월에 병화 그러면 원래는 정재격 그래요. 사령도 정재사령이기 때문에 정재라고 하는 안정적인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는데요. 투관이 편재로 되었습니다. 편재는 어, 자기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어, 운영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갖는 것을 뜻해서, 정재는 보수적이고 지키려고 하는 성향을 갖는다면 편재는 적극적으로 활동해서 전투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편재는 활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일간이 좀 튼튼한 상태에서 움직여야 어려움이 생겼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식신이 생재해야 개인적인 능력을 기반으로 어, 영업을 넓게 또는 예, 확장성을 좀 크게 갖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수라고 서 있는데요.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좀 강하게 천간에 드러나 있을 경우에 대체적으로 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내 윗사람이다라는 그런 기본 마인드를 깔고 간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마인드라고 하잖아요. 누가 됐든지 굽힐 수 있는 거. 즉, 이 월령이라고 하는 재성은 그 금전적인 것에 대해서 계산을 좀 빨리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근데 편재가 식신생재가 잘 된다라는 것은 돈 되는 것은 다 할 수 있어요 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재성이 왕하고 인성이 업부로 용신이 됐고요. 어, 재성이 관을 생하는 것은 이제 관이 용신이라는 거거든요. 격용으로 봤을 때 이게 또 어떤 의미냐면, 편재가 편관을 보고 격용을 삼을 경우, 이때 이제 비견이 드러나 있으면 어, 굉장히 사업장을 크게 벌릴 수 있는 것을 뜻합니다. 근데 편재가 정관을 번다라는 것은 사업을 크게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영업을 해서 내 것을 지키겠다라는 의미로 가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마인드가 조금 작아질 수 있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인성이 용신이라는 것은 지적인 사람처럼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항상 책을 가까이 한다거나 무언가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편집하거나 그런 능력이 있음을 얘기를 하는데, 가을철의 을목은 어, 을목이라고 하는 기운 자체가 예, 담쟁이 넝쿨 같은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가을철이면 실속이 없이 겉이 이렇게 거칠은 어, 좀 덩쿨이 좀 겉이 딱딱한 그런 기질이 나오잖아요. 좀 딱딱한 기질이고 뿌리가 튼튼하지 못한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 같은 경우 이제 지식이 좀 화선, 화선지 지식이라고 하잖아요. 넓게 많이 아는데 깊이 파고들면 또 어, 바닥이 금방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보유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독설가로 이제 이름을 알렸는데요.
독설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원래 이제 편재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것은 계산적이고 돈 되는 것은 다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뜻하는 건데, 인성은 그것을 막는 브레이크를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브레이크가 근이 약하니까 막 얘기를 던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스스로 머릿속에는 좀 근거 있는 얘기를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얘기가 나오는 것은 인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아서 툭툭 던져버리는 것을 뜻하거든요. 이게 운이 좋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운이 나쁠 때는 그 경솔한 말과 행동이 문제가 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더군다나 가을철이라고 하는 기운 자체가 음, 가을 겨울생들은 좀 건조하고 차갑고 그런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표정 자체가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있으면 화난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을, 겨울 이런 때 출생한 사람들의 특징이고요. 봄, 여름에 출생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그냥 웃는 얼굴 같은 느낌? 이런 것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저곳 가을에 태어났고 경금이 천간에 드러나서 어, 가을 바람이 좀 차갑게 불어오는 그런 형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말이 좀 어, 냉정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을 뜻해요. 다만 제격은 기본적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친절해요. 또 적당한 거리를 둬요. 그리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잘 해주는 그런 성향을 갖거든요. 다만 이제 편재격은 내 사람인가 아닌가를 잘 가려요. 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이것저것 잘 챙겨줍니다. 근데 내 사람이 아니면 어, 기본적인 친절함은 가지고 가요. 그런데 챙겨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예전에 이 시기 때 기축대운 때에 어, 황봉알, 김구라, 노숙자 이렇게 세 명이서 좀 굉장히 거친 말들을 하고 같이 어떤 일을 했어요. 이제 이때 이제 편재가 상관을 보면 약간 도박성에 치우치는 막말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다행히 을목이라고 하는 인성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상태에서 상관대운을 만났기 때문에 막말을 하고 본인 스스로가 이것을 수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굉장히 그 뭐라고 하나요? 악평을 많이 쌓았는데요. 그래도 이 인성이 지켜줬기 때문에 이 인성은 자신의 지식, 그리고 인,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네트워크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맥 이런 것들이 이 사람을 성공하게 만들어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약간 도박성에 가까운 그 폭언, 뭐 이런 것들을 했지만 잘 견뎠다라고 생각이 되고, 운의 흐름에서 지금 경인 신묘하고 인성운으로 가거든요. 이게 이제 억부운으로 가는 건데, 격운에서는 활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지만 실속이 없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십이 세 되면서부터는 음, 인성이라고 하는 용신, 희신을, 예, 희신이라고 하는 윗사람 또는 나를 끌어주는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활동하는 운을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은 인간관계를 잘하라는 얘기이고요. 그리고 제격의 기본적인 친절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상대하긴 하는데 내 사람의 범위를 조금 더 키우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이 지금 흘러가고 있고 신묘대운 들어가고 있는데 이때가 좀 주의를 해야 될 때라고 얘기를 해요. 오십이 세가. 왜냐하면 경금이 와서 경금 대운이 와서 이 을경 합되어 있는 그 인성이, 예, 인성이라고 하는 희신이 합되어서 묶여 있는데요. 이것이 을경 합하면서 풀렸어요. 쟁합이 되면서 얘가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이 시기에는 인목을, 을목, 인목이 다 움직여서 돈을 벌 수 있고 사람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볼 수 있다라면 오십이 세쯤 되는 이제 내년부터죠. 오십이 세쯤 되면 어, 재성이 와서 재극인을 합니다. 재극인을 하면 음, 재극인은 자기 합리화를 뜻하는 거거든요. 자신의 합리화 또는 과거에 했던 것들에 대한 이제 문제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어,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는 사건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올해 경자년이 왔는데요. 경자년, 올해도 이제 경금이 와서 어, 경금이 세 개가 떴네요. <laughs> 대운 하나, 세운 하나, 천간에 하나 이렇게 경금이 왔다라는 것은 경금은 숙살지기를 뜻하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을 정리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자수가 와서 월령에서 자유파했다라는 것은 자신의 계약사 또는 자신의 회사 이런 데서 어, 일이 좀 자기 생각대로 잘 안 된다거나 어, 꼬인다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자진합하면서 신금이 와서 이렇게 사화의 형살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 사중에 경금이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사신합형 하면 경금이 드러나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리고 이 사신합하고 이렇게 수가 형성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혹시라도 올해 <laughs> 아이가 생길 수 있어요 하는 통변도 가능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시기가 어, 김구라 씨가 결혼을 할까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럴 수 있는 시기인데 크게 나쁜 시기는 아닌데 내년 같은 시기를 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 어 이제 자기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잘못된 말과 행동 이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어, 운에 있어서 오십이 세로 들어가기 직전인데요. 이 시기에 인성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니까 저 인성은 인성은 그걸 얘기를 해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문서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잘못된 문서 계약 이런 것을 주의하라는 건데, 이곳이 편재는 도박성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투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아무리 친해도 투자 같은 건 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복이 있다라고 해서 그거 이제 궁금하실 수 있고요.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격편재가 어, 정관을 보는 것과 편관을 보는 것이 있어요. 격편재가 어, 편관을 보는 것은 격이라고 하는 육친 성향의 상생이 잘, 예, 양간이 양간을 생하니까 잘 생하고 있어서 결혼을 하고 이혼을 할 확률이 조금 낮아요. 또는 직장을 다녔는데 그 직장이 어, 자기 직장 내에서 자기 일이 변할 확률이 좀 낮아요. 근데 편재가 정관을 보는 것 또는 투관된 정재가 편관을 보는 것, 이런 식으로 어, 음양이 다르게 생을 한다라는 것은 재성이라고 하는 처가 다른 것을 봐요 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활동하는 공간을 자주 옮길 수 있어요 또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가 있는 그룹을 벗어나서 다른 그룹으로 가야 돼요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결혼을 하고 새로운 사람과 결혼을 하고 하는 것들이 좀 가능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지로는 이렇게 겨-, 경금이 묶여 있는 신, 유금 그리고 유중의 신금 그리고 술중의 신금이라고 하는 재성이 초년에 묶였어요. 이렇게 되면 음, 이 시기까지는 결혼을 하면 좀 오래 갈 수 있는 시기이기는 하는데 사중에 경금을 보고 있는 상태이고, 예, 신유술 하면서 여기 그 신금이 그 허자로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형살을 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사십오 세를 넘어서면서부터 아, 이후 재성이 발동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시기에 형살을 한번 맞고 어, 여기 사중에 있는 경금이 한 번 더 드러날 가능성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가 그럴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결혼을 하면 하, 내년에 또 이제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재극인이 항상 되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요. 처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큰 피해를 가져올 수도 있는 그런 구조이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잘못된 계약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서 또는 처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을 한다거나 그럴 수 있는 시기가 대운에서 한 번 더 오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이제 올해 또 그럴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 배우자에 대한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는데, 재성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남자 사주는 배우자가 좀 힘이 세요. 그래서 좀 여자한테 잡혀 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구조가 왜 이제 자녀복이 있냐라고 했을 때는 재격이 관을 용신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관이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고, 관은 명예를 얘기를 하는 건데 자식이 도움을 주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녀복이 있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배우자 또는 여자에 대한 공덕이 좀 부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배우자 덕은 있으나 배우자 복은 좀 부족한, 배우자가 내 뒷바라지를 할 수 있으나, 그러니까 격을 생할 수 있으나 어, 결국에는 재극인을 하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문서 이것을 잘못 보관한다거나 문서에 의한 탈 이런 것이 발생을 한다거나 그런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음, 이게 이제 쟁제가 될 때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병화가 떴을 때, 정화가 떴을 때 문제로 발생할 수 있는 거고, 또는 신금이 와서 을목을 극했을 때 문제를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아니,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칠 년 하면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 그냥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걸로 김구라 씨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